안녕하세요. 사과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업물은 화산귀환과 메이플스토리 콜라보입니다. 먼저 메이플스토리에서 실제로 콜라보를 한 건 아니고요. 제가 상상력을 더해 구현한 창작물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최근에 메이플의 신직업 렌이 출시된 지 어느덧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매화와 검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화산귀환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화산귀환과 메이플이 콜라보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하게 됐고, 그걸 바탕으로 작업해보았습니다. 저는 화산귀환을 웹툰으로만 접해서 많은 등장인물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개인적인 기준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캐릭터들을 선정해서 코디를 구성해봤어요. 화산파에 속한 모든 캐릭터를 다루지는 않았고 각 세력별로 남캐 한 명, 여캐 한 명씩 뽑아 도트와 코디 아이템을 제작했습니다. 먼저 화산파에서는 주인공 청명과 유이설을 참고해서 만들어봤어요. 작중에서 청명은 성격이 다소 거칠게 묘사되는데 제가 표현한 청명의 얼굴은 좀 순한 인상이라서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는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유이설의 성형이 우수에 찬 듯하고 멍한 느낌이 잘 살아나서 꽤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종남파에서는 이송백이라는 인물이 인상 깊게 나와서 도트로 구현해봤고, 여성 캐릭터는 등장하지 않아서 제가 새롭게 창작해서 디자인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끝에 갈라진 머리 표현이 마음에 들어요. 당가에서는 당보와 당소소를 도트로 제작했습니다. 당가 인물들은 머리카락이나 의상에 디테일이 많아서 표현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그만큼 완성된 결과물을 보며 뿌듯함도 컸습니다. 당보는 살짝 날카롭게 성형을 잡아봤고, 당소소는 똘망똘망한 눈과 블러셔를 표현하는 데 집중했어요. 그리고 청명의 이십사 수 매화검법 장면을 보고 영감을 받아 일러스트도 하나 그려보았습니다. 예전에 메이플이 귀멸의 칼날과 콜라보했을 때 탄지로의 히노카미 카구라 컷신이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그 느낌을 떠올리며 제작해본 그림이에요. 마지막으로 화산 도복을 입은 렌의 캐릭터 디자인도 그려봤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놀랐어요.
이렇게 화산귀환과 메이플스토리 콜라보라는 상상을 바탕으로 도트 작업과 그림들을 제작해봤는데요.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결과물이 마음에 들 때마다 정말 큰 재미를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작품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